어서오세요. 복길여사의 마음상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조금 특별한 경험을 나누고 싶어요. 혹시 거울을 보다가 저 안에 비친 사람이 진짜 나일까? 하고 멍하니 서 있던 적 있으신가요? 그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알 수 없는 목소리가 들려왔던 적은요? 저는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. 그 현실인지 모호했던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동화로 들려드릴게요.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. 이름은 리온. 리온은 매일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물었죠. 나는 누구지? 왜 늘 같은 얼굴인데 속은 이렇게 복잡할까? 그러던 어느 날 거울 속 리온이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답니다. 진짜 네가 궁금하다면 들어와 볼래? 그 순간 리온은 거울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렸습니다. 거울 속 세상은 끝없는 계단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. 위로 올라갈수록 눈부신 빛이 쏟아졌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그림자가 깊어졌죠. 그 계단 위엔 여러 모습의 리온이 앉아 있었습니다. 어린 리온은 말했어요. 난 왜 그때 울음을 참고 말았을까? 청년 리온은 중얼거렸습니다. 난 왜 늘 남들의 시선만 따라갔을까? 앞으로 무엇을 후회하지 않고 살아가고 싶니? 그때 계단 위로 바람 같은 목소리가 흘러왔습니다. 여긴 너의 마음속 끝없는 계단이란다. 올라가면 깨달음이 있고 내려가면 진심이 있지. 중요한 건 멈추지 않고 한 계단씩 밟아가는 거야. 리온은 대답했죠. 그래, 더는 피하지 않을래. 내 안의 목소리를 듣고 앞으로 나아가겠어. 그 순간 계단은 빛으로 흩어졌고 리온은 다시 거울 앞에 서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곳엔 자신을 믿는 눈빛의 리온이 있었죠. 여러분, 우리도 가끔 거울 속에서 끝없는 계단을 봅니다. 모두 다 내가 살아온 시간들이고 동시에 앞으로 살아갈 나예요. 성찰은 완벽한 해답을 찾는 게 아니라 오늘의 내가 한 계단 올라서는 용기를 내는 것 아닐까요? 오늘 거울 속에서 당신은 어떤 얼굴을 보고 계신가요? 후회하는 모습도 사랑할 수 있기를, 희망하는 내가 보인다면 그 얼굴을 꼭 기억하시기를. 그리고 꼭 드리고 싶은 한마디는, 저는 한동안은 거울을 볼 마음조차 낼 용기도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. 고개를 들어 보기로 마음먹었다는 것 얼마나 큰 용기이고 마음인지 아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죠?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늘 항상 이 자리에 열려있는 마음 상점에 또 오세요.